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 스킨뽐뿌의 화이트닝 크림 가지고 왔습니다.
외관은 핑크색과 화이트가 섞인 튜브 형태의 크림인데요. 리뷰가 끝난 후 제가 직접 외출할 때도 사용해 보았습니다. 지금 한 메이크업에도 스킨뽐뿌의 화이트닝 크림을 사용해 메이크업을 했는데요. 어떠신가요? 메이크업 한 지 네 시간이 흘렀는데요. 피부가 한 톤 up되면서 훨씬 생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? 평소에 어울리지 않는 하늘색 귀걸이도 피부톤 한 톤 up되니 찰떡궁합으로 어울리는데요. 지금부터 화이트닝 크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이번에는 얼굴에도 발라볼게요. 비교를 위해 오른쪽 얼굴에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톤업 크림을 바르니 한 톤이 높아져서 지금 메이크업이랑 약간 뜨는 경향이 있는데 이 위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다시 깔아주면 내 피부처럼 뽀송뽀송하고 하얀 피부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스킨뽐뿌의 화이트닝 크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꾸준히 사용하시면 뽀얗고 화사한 피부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